자, 반갑습니다. MEGA STORY 라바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카라반이 출고되는 날이어서 이렇게 출고와 함께 카라반 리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출고한 카라반은 터키에서 온 카펜토 360이라고 하는 모델인데요. 외형 디자인이 참 매력이 있는 카펜토 360, 과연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자, 우선 외관을 보실 건데 사실 카라반이나 캠핑카의 외관 디자인이 거의 비슷비슷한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사실 지금까지 디자인되고 시중에 나와 있는 캠핑카나 막 카라반들의 디자인은 오랜 시간 동안 지나오면서 이제 거의 최적의 형태의 디자인을 가져왔기 때문에 디자인들이 거의 비슷비슷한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웬만한 캠핑카나 카라반 통틀어서 특별하다고 볼 수 있는 디자인, 그 어떠한 다른 캐릭터 라인 하나 들어가 있는 모델도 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이제 외형은 물론 실내 레이아웃도 그렇지만 이젠 거의 자리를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좀 특별한 아이템 요소를 가지고 있거나 여러 가지 실용성인 아이디어가 있다 없다 등의 차이인 거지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자기만의 개성을 좀 중시하고 오랫동안 아이덴티티를 잘 가지고 온 브랜드들도 있긴 하죠. 카라반으로 보면은 에어스트림이나 스캠프, 하이머, 또 하비 등이 있지 않을까 하긴 하는데, 저도 사실 디자인을 엄청 중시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실은 가질 수만 있다면 에어스트림이나 하이머 정도를 좀 가지고 싶었는데, 사실 이들 브랜드들이 좀 가격대가 처음 입문으로 다가가기엔 많이 부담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장 보편적인 아드리아나 바인스버그 등을 좀 알아보고 싶었기도 했었어요. 정말 딱 기본형, 그리고 되게 베스트셀러이기도 하니까요. 근데 조금 심심한 부분이 있긴 하죠. 다 똑같이 생기긴 했으니까. 이런 부분이 있긴 했었어요. 그리고 좀 여러 가지 모델들 그래서 알아봤었어요. 이것저것 카라반 검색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그냥 입문이기도 하고요. 사실 좀 금액적으로도 좀 부담이 없는 리팀 3900이나 보라 3500을 좀 입문해보는 게 어떨까 했었어요. 그래서 이 둘을 보고 마음에 드는 걸 좀 구입하는 쪽으로 해보려고 전시장을 찾아갔었어요. 근데 때마침 그 옆에 <laughs> 카펜토 410하고 카펜토 360이 있더라고요. 외형이 좀 특이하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유선형이고 좀 그런 둥글둥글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좀 컴팩트해 보이는 면이 있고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 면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카펜토를 선택한 이유는 이 실내에 사용된 가구들이 마감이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있어서 카펜토를 선택하게 되었거든요.
우선 카펜토 외관을 보시면 마치 로보캅 얼굴 같아 보이기도 하고, 일반적인 카라반 형태가 아닌 좀 특별해 보이는 카펜토만이 줄 수 있는 이런 특별한 디자인이 있는 것 같아서 마치 이 카라반을 사용하면 뭐 비싸든 저렴하든 간에 그냥 좀 나는 좀 특별한 카라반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보였어요. 정면에 커다란 두 개의 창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실내에서 보면 마치 파노라마 view 사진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아무튼 카펜토만이 줄 수 있는 이런 특별함이 있어 보이네요. 전체적인 외형 판넬이 전부 유선형을 띠고 있는데, 사실 제품을 디자인하게 되면은 유선형을 넣으면 좀 같은 사이즈라도 좀 작아 보이는 경향이 있고요. 안정적인 그런 형태를 줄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좀 더 이뻐 보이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디자인을 백날 막 열심히 스케치하고 잘해봤자 제품 설계하고 생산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사후 관리 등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유선형 디자인 해가도 윗선에서 다 잘리거든요. 그리고 다 수정되고 다 변형되고 바뀌어서 직선형으로 채택되는 경우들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특히 설계팀하고 이 생산팀하고의 이 디자인팀 이 마찰이 엄청난 부분을 줄다리기를 하거든요. 이게 실제로 디자인 쪽을 하다 보면은 이 생산 쪽에서 엄청나게 싸움을 하게 돼요. 그리고 뭐 마지막에는 이제 생산 단가 등이 있으니까 이제 생산 단가까지 맞춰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보니까 유선형보다는 이 직선형을 <laughs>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뭐 카펜토는 이게 사장님이 직접 디자인하고 설계하고 생산을까지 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유선형 외부 디자인을 가지고 있네요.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같은 사이즈의 카라반과 비교를 하면 조금 더 유니크해 보이기도 하고 이뻐 보이기도 하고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외부엔 정면 창 말고는 특별한 부분이 없는데 심지어 외부 수납함 도어도 없습니다. 작은 원래는 이 가스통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우리나라엔 인증 문제로 빠지다 보니까 작은 이제 수납함으로 되어 있어요. 이 사이즈는 큰 우유가 1.8리터인가요? 그 네모난 거? 그거 한 4개? 많이 넣으면 한 5-6개 정도 들어가면 꽉 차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사이즈 수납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납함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외부 수납함을 옵션으로 하나를 구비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정면 위로 해키창이 하나 작게 하나 있고요. 청수 주입구, 오수 배관 등이 있고, 뭐 뒤쪽으로는 좀 큰 창이 하나 있는 게 전부이지 않을까 하네요. 출입문에도 창이 없어요. 수납함이나 뭐 쓰레기통들이 달려있는 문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카펜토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심플하게 단순하게 그냥 판넬로 딱 끝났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모기장이 있는 게 어딘가 <laughs> 싶긴 하네요. 장점은 유니크한 디자인이 아닐까 하고, 단점은 외부 수납함 도어가 없고 수납할 수 있는 어떠한 공간이 없는 게 많이 아쉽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바퀴가 너무 저렴한 바퀴 아닌가요 이거? 아우, 그래도 그렇지 좀 알루미늄 휠이라도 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너무 그냥 정말 우리나라 차로 치보면은 스페어 타이어 <laughs> 사용하는 그런 알루미늄 휠을 사용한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알루미늄 휠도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철제 휠인가요? 좀 많이 아쉽네요. 외부 사이즈는 이제 사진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높이가 아마 2.4m라 가지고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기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비는 일반적인 카라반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가 아닐까 싶긴 해요. 2.0, 2.2? 2.0 사이즈로 이렇게 맞춰진 것 같으니까요. 조금 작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무게는 이제 소형 견인 면허가 없어도 끌 수는 있긴 한데요. 불법은 아니지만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이왕이면 그냥 면허증을 따시는 걸 추천을 드리긴 해요. 짐 싣고 옵션 달고 하면은 무게를 넘어설 때도 있긴 하니까요. 실내 딱 들어오면 분위기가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입구 쪽에서 테이블 부분을 바라보면 이 파노라마 view 창과 함께 은은한 아이보리색 라이트가 실내를 비춰주고 있는데, 저녁 시간에 보면 정말 너무 이뻐 보이고, 가구 인테리어에 사용된 나무, 사실 합판에 시트지를 입혀서 사용한 건데 시트지를 나무 느낌 나는 시트지로 사용해서 고급스럽고요. 안정감 있는 느낌을 많이 주고 있었습니다. 시트지 색상도 너무 진한 나무색이 아니고요. 중간 부분에 갈색 톤을 사용해서 오래 봐도 이제 질리지 않을 그런 가구 실내 인테리어 느낌을 제공해주고 있네요. 정면에 변환 테이블은 테이블 형태로도 꽤나 튼튼한 느낌을 주고 있었고요. 이게 엄청 흔들리는 테이블들이 많은데 흔들림이 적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소파 쿠션은 직물 시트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방수가 되는 재질이고, 가죽으로 되어 있는 시트들보단 좀 더 따뜻하고 안락한 느낌을 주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사실 가죽도 가죽만의 장점이 있긴 한데요. 맨살에 가죽이 닿는 느낌보단 저는 이 직물 시트의 느낌을 조금 더 좋아하는 부분이 있기도 해요. 그리고 테이블 사이즈가 생각보다 넓어가지고요. 이게 성인 남성 4명이 앉아서 이렇게 식사하는데 충분한 사이즈를 제공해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테이블을 침대 변환 시 변환은 그냥 좌우 레버 클립 풀어주고 테이블 지지대 접어가지고 내리기만 하면 끝나는 정말 심플한 방식인데, 이런 단순 심플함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침대 변환 시 성인 남성 2명이 눕기엔 딱 알맞고요. 다만 유선형 디자인이기에 이렇게 정면 쪽 앞쪽 부분은 조금 좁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침대 사이즈는 190에 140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침대 변환 시 평평함이 되게 좋았고요. 굴곡이 적어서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특히나 테이블 지지해주는 이 클립들이 좌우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침대로 변환했을 때 아주 튼튼한 느낌이 되게 좋았습니다. 다만 테이블 내릴 때 그냥 생각 없이 확 잡아당기시면 그냥 훅 떨어지거든요. 그럼 이게 경첩 부분이 데미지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천천히 내려주시면 될 것 같네요. 천장에는 전부 상부장들이 구비되어 있는데, 상부장들을 보면 유선형 디자인에 맞게 전부 라인을 따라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위로 무드등 라인이 쭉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도 되게 고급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꼭 제품을 사면은 이 속을 다 까보는 좀 습성이 있어요. 약간 변태 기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어릴 때부터 까보는 걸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전화기, 가전제품 이런 거 사오면은 다 이거 다 볼트 클르고 막 피스 열어가지고 <laughs> 다 속에 까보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가구도 이렇게 겉모습은 완성도가 매우 높았는데, 그리고 단차도 최대한 잡아내면서 설계한 것이 보여서 좋았는데, 다만 안쪽을 열어보면 안쪽에는 시트지나 코팅 작업을 하지 않아 가지고요, 합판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모든 장들이 마감 처리가 안 되어 있어서 조금 거친 느낌이 있고 이런 게 많이 아쉽네요. 이왕이면 이렇게 시트지 안 바를 거면 사포질이라도 좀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램? <laughs> 이런 게 살짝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부분이 많이 아쉽고, 상부장들 개폐되는 방식이 위로 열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열리다 보니까 사실 캠핑카나 카라반은 실내가 되게 좁기 때문에 움직이다 보면 조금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분명 있는데, 옆으로 문이 열리다 보면 자주 걸리적거리게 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장을 열고 조금씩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게 걸리적거리더라고요. 저도 처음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문을 열고 저도 깜빡깜빡 하는데 자꾸 부딪혀가지고, 이게 계속 부딪히다 보면은 나무다 보니까 데미지가 쌓이게 되고 이제 파손이 되는 확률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런 부분 때문에 장문 좀 위로 열렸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구장 손잡이들이 다 버튼식 푸시형 손잡이인데요. 사이즈도 너무 작고 좀 잘 돌아가요. 이게 잘 풀린다고 하죠. 이게 좀 관리를 잘 해줘야 되겠구나 싶었습니다. 자, 중앙 부분에 이제 싱크하고 화장실 부분이죠. 자, 싱크 부분은 생각보다 되게 이 상판이 넓었어요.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어 보였고요. 마치 호텔 바를 연상하는 이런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싱크 상판에 몰딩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리콘 마감은 우선 제 눈에는 좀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틈새로 물이 잘 안 들어가게 조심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싱크대 밑으로 전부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크고 작은 것들이 있어서 사용에 맞게 수납을 잘 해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싱크볼 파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깊이가 좀 생각보다 깊어요. 그런 부분이 있네요. 싱크 뒤쪽으로는 화장실하고 커다란 장, 냉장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장이 가장 큰 장이 아닐까 하는데요. 옷걸이도 준비되어 있고요. 센서 등도 구비되어 있어요. 다만 도대체 이 센서 등이 언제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어쩔 때는 문만 열면 열리고 어쩔 때는 또 꺼져 있고, 그래가지고 막 손으로 막 흔들어 보면 또 어쩔 때는 켜지고 아무리 흔들어도 또 어쩔 때는 작동을 안 하고 <laughs> 그렇더라고요. 막 두드려 보기도 하고 했는데도 뭐 작동이 언제 되고 언제 안 되는지 정확한 원리를 잘 모르겠습니다. 장은 되게 깊고 높아가지고 정말 이불도 수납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였습니다. 이 큰 장 밑으로는 꽤 큰 사이즈의 냉장고를 제공해 주는데 냉장고는 AC 냉장고이네요. 근데 캠핑 전용이 아닌 것 같아요. 문이 안 열리게 해주는 그 고정 레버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가지고 이 부분은 다이소에서 하나 뭐 사서 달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사이즈가 좀 큰 편이었어요. 이게 한 80리터 되나요? 90리터쯤 될까요? 아무튼 사이즈는 좀 큰 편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색상이 블랙인데 이게 실내 인테리어가 다 우드색인데 블랙이 덩그러니 있으니까 조금 혼자 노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이 색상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옆으로는 화장실이 위치합니다. 화장실 들어가면 역시 아이보리 라이트가 이렇게 거울과 화장실 장 위쪽으로 은은하게 나오고 있는데 글쎄요, 한밤중에는 좀 어둡지는 않을까 싶긴 했습니다. 화장실 공간은 생각보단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성인 남성이 씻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제가 84kg예요, 몸무게가. 키가 조금 작은 편이죠. 173에 84kg면 되게 좀 옆으로 많이 넓은 사람인데, 그래도 제가 샤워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세면대가 코너 쪽에 구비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거울하고 욕실장이 하나 있는데 거울 크기가 꽤 큼직한 걸 볼 수 있었어요. 다만 욕실장 사이즈는 겉으로 보면 되게 커 보였는데 막상 열어보니까요, 공간이 엄청 작네요. 넓이가 되게 좁아요. 사실 두루마리 휴지 하나도 안 들어갈 것 같은 넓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냥 샴푸랑 수건 몇 개 들어가면 꽉 차겠다 싶더라고요. 화장실 위쪽으로는 작은 햇기창하고 환풍기를 달아두었습니다. 사실 화장실에는 환풍기 없이 창만 달아두는 카라반들이 많은데 저는 환풍기가 있는 걸 훨씬 선호하는 편이에요. 환풍기는 이제 공기를 빨아들일 수도 있고 밖으로 배출할 수도 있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변기는 휴대용 변기로 제공이 되는데요. 물론 고정식 해달라면 어떻게 해서든 또 박아주는데 저는 이런 작은 사이즈의 카라반이고 작은 사이즈의 화장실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냥 이런 휴대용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필요시에는 꺼내서 쓰고 다시 필요시에는 또 넣고 쓰고 이런 식으로 선택권을 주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화장실 마감이 사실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실리콘 마감이나 벽면 전체를 방수가 될 수 있는 재질로 코팅을 한번 해준 것도 좋았고요. 출입구도 어떤 카라반들은 방수 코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커튼 치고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카펜토는 다 방수 코팅을 해두었고 그냥 바로 사용해도 되는 게 좋았습니다. 화장실 입구도 전부 몰딩 처리하고 물 새지 않게 고무 패킹 처리까지 잘 해두었네요. 다만 수건걸이나 샤워기 걸이 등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이런 건 좀 아쉽네요. 이 부분도 역시 다이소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엔 후면은 이제 고정식 침대가 되어 있어요.
360 같은 경우에는 2층 침대가 구비되어 있는데 2층 침대 가구 짜임새나 이런 짱짱함은 되게 단단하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2층 침대는 이제 70kg 미만이신 분들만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침대 매트리스도 두툼하고 직물로 정면 소파하고 같은 재질로 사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엄청 좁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막상 누워보면은 제가 되게 좀 두툼한 사람인데도 충분해요. 제 몸무게가 84kg라고 했잖아요. 넉넉하진 않아도 어깨가 벽에 닿거나 하는 부분이 없어서 그냥 하루 이틀 자는 데는 불편함은 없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고정 침대 옆부분에는 이렇게 터치식 전등이 구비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정면 소파하고 후면 고정식 침대 밑에는 이렇게 전부 수납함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인데요. 외부 개폐도어가 없을 뿐이지 수납장으로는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카라반 유저분들 대부분이 아마 저하고 비슷하실 건데 이게 옵션을 넣게 되면은 사실 이런 부분들을 사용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 저희도 도메틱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배터리, 인버터, 무시동 히터, 온수기 이런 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수납장 부분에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이 없어지고 사실 사용하기도 많이 어려워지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라반 쓰시는 분들 스타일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사실 외부 수납도어가 크게 필요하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외부 수납함이라고 하는 게 다 시트하고 침대 밑에 공간을 사용하는 건데 이 공간들이 다 옵션 놓으면은 다 여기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크게 사용할 일은 잘 없을 것 같아요. 특히나 배터리 공간에 다른 어떤 거 넣었다가 괜히 스파크 튀겨가지고 화재라도 나면 어떡할 거예요. 아무튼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수납함은 그냥 다 이런 옵션 부분들로만 채워지게 될 것 같습니다. 잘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수납함으로 사용하더라도 이렇게 시트 열면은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다, 그게 뭐야, 유압식은 아닌데 이게 뭐라고 하지? 이런 경첩이 큼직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 전체가 직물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요, 이 역시 아늑함을 한층 더 높여주는 부분이 아닐까 하고요. 우선 눈에 보이는 부분은 전부 이런 직물 재질로 마감을 해 주었어요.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런 상부장하고 약간 천장 부분에 약간 남는 부분, 이런 공간도 다 이렇게 직물 재질로 다 마감을 해 주었더라고요. 다만 눈에 보이는 부분은 이렇게 다 해주었는데 안 보이는 이런 장 안쪽이나 이런 부분은 마감이 안 되어 있어요. 이런 데는 그냥 판넬로 그대로 <laughs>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정도가 카펜토360 설명이었고요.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선 카펜토 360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디자인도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아까도 설명했지만 다 까보는 성질이다 보니까 가구 안쪽까지 다 열어보거든요. 사실 이 모델 말고 리팀 3900하고 보라 3500을 구입해볼까 해서 전시장을 가서 봤는데 겉보기에는 리팀하고 보라도 레이아웃이나 완성도가 되게 높아 보였어요. 근데 가구 안쪽을 이렇게 막 열어보고 막 밑에 수납장 열어보고 하니까 정내미가 좀 많이 훅 떨어지더라고요. 너무 많이 허술한 부분이 있었고 마감도 너무 제대로 안 돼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았거든요. 상부장 마감도 좀 너무 허술했고 특히 경첩들로 이렇게 피스를 박아서 고정시킨 것 같은데 경첩 사이즈도 너무 작아가지고 불안했고, 작으면 좀 여러 군데 몇 개씩 박아두면 좀 좋았을 텐데 <laughs> 하나만 덩그러니 있고 막 이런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안쪽 프레임 등 마감 등 또 실리콘 작업한 이런 부분들이 너무 허술해 보여가지고 리팀이랑 보라의 눈길이 그냥 안 가지더라고요. <laughs> 이런 부분을 말을 해도 될까 싶기는 하지만 아무튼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가구장 완성도나 마감 부분에서 카펜토가 물론 가격대가 조금 더 비싼 부분도 있긴 했지만 비싼 만큼 완성도가 좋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다만 단점은 기본은 이제 완전 깡통이에요. 그래서 옵션 넣고 뭐 배터리, 무버, 어닝 등 막 이런 거 에어컨도 넣고 하니까 거의 3천만 원쯤 <laughs> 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가성비 제품인가 싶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가져온 카라반인데 전구 커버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laughs> 사실 캠핑카나 카라반이 DIY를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DIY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직접 소소한 부분은, 그리고 수리도 많이들 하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벌써 뭐 큰 건 아니지만 벌써 이런 걸 떨어진 걸 보니까 솔직히 마음이 조금 <laughs> 그랬습니다. 역시 다이소 가서 좀 오공본드 <laughs> 작업을 살짝 해야 될 것 같아요. 등이 하나만 이런 게 아니에요. 등이 이런 작은 등이 6개가 달려 있는데 6개 중 3개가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본드 작업을 살짝 해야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전기 콘센트가 너무 적은 것도 좀 단점 중에 하나인데, 싱크대 쪽에 이렇게 220V 하나, 시거잭 하나, USB 뭐 이렇게 하나씩 있고요. 정면 테이블 쪽에 220V 하나, USB 하나 이렇게가 끝이었습니다. 싱크대 쪽 콘센트 위치는 좀 높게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뭐 안전상 문제도 없고 그냥 위치는 되게 좋았는데, 다만 너무 콘센트가 너무 적어요. 이게 아무리 그래도 후면 고정 침대 쪽에 터치등이 있으니까 배선은 있잖아요. 그러면은 하다못해 USB 단자라도 하나 마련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그리고 이게 새 제품이어서 그럴 수는 있는데 이게 장들을 딱 열고 막 아무튼 일단 실내 들어가서도 느꼈지만 장들 열면 되게 심하게 오는 이 새거의 이 냄새가 너무 강합니다. 이게 사실 처음에 들어가고 좀 머리가 아플 정도였고요. 장을 열고 딱 봤을 때 눈이 따가울 정도로 이게 새 제품 <laughs> 냄새가 너무 강하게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날 며칠은 좀 창문 모든 걸 다 개폐해서 좀 몇 날 며칠은 좀 환기시키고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눈이 매울 정도로 좀 매운 부분이 있었어요. 이런 부분, 좀 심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많은 리뷰들을 봤는데 이런 부분을 설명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저만 보이는 단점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카라반 법에 대한 부분도 제가 좀 모르는 부분도 있기는 하겠지만, 아무튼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구간이 너무 적은 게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무슨 말일까 하시겠지만 카펜토는 전면이 이래 파노라마 창은 있지만 열리는 창은 아니고요. 카펜토 창을 설명하면 이렇게 후면에 큰 거 하나, 정면에 정면 이 천장 해키창 하나, 화장실 작은 이게 환풍구 창 하나, 그리고 출입구 이 부분만 열리는데, 사람이 드나들 수 있는 부분은 후면밖에 없거든요. 출입구하고 후면 창. 물론 이런 일이 거의 없겠죠. 없으니까 이럴 수가 있겠지만 다른 운송기기들은 사람이 다방면으로 탈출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거든요. 출입문 말고도 이제 위급시에는 창문으로도 탈출할 수 있어야 하는데, 카펜토는 위급시 탈출할 수 있는 공간이 뒤쪽으로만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만약 사람이 탈출을 해야 하는데 뒤쪽에 부득이하게 탈출이 불가하다 하면은 탈출구가 없어요. <laughs> 더군다나 저희는 무시동 히터를 달고 보니까 고정 침대 이 뒤쪽에 밑에 경유 보일러가 들어가는데, 이쪽에 만약 발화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업체에서 경유 뚜껑을 좀 잘 안 잠가 놓으셨나 봐요. 이게 집에 끌고 와서 도착해서 보니까 기름이 조금 새었더라고요. 물론 다 닦아내긴 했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단점이 아닐까 합니다. 다만 창문 개폐가 너무 적어가지고 환기가 잘 안 되지 않을까 했는데요. 후면 쫙 열고 정면 해키창 딱 열어두니까요, 바람이 송송 잘 들어오고 잘 빠지더라고요. 뭔가 정면 쪽에 창이 오픈이 안 되는 것 빼고는 이런 부분 빼고는 만족스러운 카라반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카라반, 이 카펜토360 이제 출고기 겸 이렇게 간단한 리뷰를 찍게 됐는데요. 간단한 설명을 해드렸어요. 처음 해보는 거기도 했지만, 원래는 카라반이나 캠핑카 쪽을 좀 많이 촬영하고 싶었었는데 과거에 한번 이 국산 카라반 한번 찍으러 갔다가 너무 완성도가 너무 떨어져서 <laughs> 제가 확 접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실제로 업체 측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좀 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확 보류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살살 한 번씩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개인적으로 캠핑카나 카라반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내 카라반 이게 업체 가서 막상 찍고 하면은 좋은 얘기밖에 할 수밖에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의 캠핑카나 카라반을 좀 찍고 싶습니다. 그래야 진짜 장단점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혹시라도 시간 맞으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신다면은 이렇게 찍으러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MEGA STORY 라바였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이제 카펜토360 사용하면서 또 여러가지 옵션들 제가 선택했잖아요. 이제 사용법들이나 이런 것들, 뭐 자잘한 내용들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